하나님의 상 받는 아들. 첫 번째, 마태복음 5장 43절에서 48절 말씀. 은혜의 문이 열릴 때 성도의 제일 소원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다. 언제 하나님을 만나는가? 모든 사람과 화평하게 지낼 때다. 사람 관계가 막히면 하나님 관계도 막힌다. 즉, 한 사람이라도 원수를 맺거나 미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은혜의 물줄기도 막힌다. 성인 군자가 되라는 말이 아니다. 살면서 잠깐 혈기를 내고 분노할 수는 있지만 곧 회개하고 혈기와 분노를 극복하며 온유와 평안을 찾으라는 말이다. 무협지는 얘기 흐름이 유사하다. 처음에 주인공의 부모가 무참하게 죽는다. 그때 주인공은 간신히 살아나 절벽 밑에서 최고의 무술을 연마해 결국 원수를 갚는다. 그러나 진짜 복된 삶은 원수를 갚는 삶보다는 원수를 품는 삶에 있다. 그러면 자신만 억울하고 삶의 통쾌함이 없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원수를 갚으려고 하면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큰 은혜가 없고 원수를 품으려고 하면 하나님의 품어주시는 큰 은혜가 있다. 1987년 서울 신당동에 있는 10층 건물의 합선으로 난 화재가 필자의 부친이 운영하던 자동차 부품 대리점 창고로 옮겨 붙었다. 그때 고시생 3명이 새벽 2시쯤 당구를 치러 나왔다가 그 건물에서 부친의 창고로 불이 옮겨 붙는 장면을 똑똑히 목격했다. 처음에는 그 사실을 그대로 증언해서 불행 중 다행이었다. 다음 날 고시생들의 증언이 180도 달라지면서 10층 건물에서 불이 옮겨 붙었다는 증언이 쏙 빠졌다. 그날 고시생들과 건물주 사이에 어떤 은밀한 작업과 약속이 있었는지 하루 만에 고시생들의 진술이 번복되고 조서도 바뀌었다. 결국 부친은 화재로 인한 손해를 한 푼도 배상받지 못하고 큰 돈을 허공에 날렸다.
그때 필자는 그 건물주와 고시생들을 미워할 수도 있었지만 다행히 그때는 믿음 생활을 통해 큰 은혜를 받던 때였다. 그 은혜로 미움을 극복했다. 그때를 생각하면 늘 은혜의 중요성을 느낀다. 만약 그 일에 집착하면서 미움을 가졌다면 그 건물주는 아무 탈 없이 잘 살아도 필자만 폐인이 되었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그 일을 잊고 대신 새로운 길을 찾아 미국의 신학교로 유학을 가게 되었다. 그 후 그 건물주 소식은 모른다. 그를 계속 미워했다면 필자의 삶이 망가졌겠지만 하나님께 그 상처와 아픔을 다 맡겼기에 하나님이 가장 공의롭게 그 일을 처리하셨을 것이다. 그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의 공의를 믿고 어떤 큰 상처도 마음속의 쓴뿌리로 자라지 못하게 해야 한다. 인생의 아픔은 새로운 축복의 문으로 들어가는 계기가 될 때가 많다. 그러므로 고난과 상처 중에도 평안을 잃지 말고 그때 오히려 감사하라. 골로새서 3장 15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평강은 감사와 직결된다. 상처와 아픔 중에도 감사할 것을 찾아 감사하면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고 하나님의 은혜도 넘치게 된다. 하나님과의 평화, 자기와의 평화, 이웃과의 평화는 한 선상에 있는 것이다. 하나님과의 평화가 있을 때 자기와의 평화가 있고 그때 이웃과의 평화도 있다. 반대도 마찬가지다. 이웃과 평화롭게 지내면 자기 마음에 평화가 임하고 그때 하나님과의 막힌 관계가 뚫리면서 은혜의 문도 열린다. 하나님의 상 받는 아들.
본문에는 두 가지 큰 축복이 기록되어 있다. 하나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축복과 또 하나는 하나님이 상 주시는 축복이다. 그 두 가지 축복이 엮인 하나님의 상 받는 아들의 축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1. 원수를 사랑하라. 예수님은 가장 큰 계명을 묻는 질문에 첫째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둘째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했다. 사랑은 평생 실천 제일 덕목이다. 그 사랑 중에서 최고의 사랑은 무엇인가? 어머니의 사랑인가? 어머니의 사랑도 자식에게만 너무 집중되어 오히려 자식을 망치는 독이 될 때도 있다. 예수님은 그런 제한적이고 육적인 사랑 이상을 원하신다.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다. 당시 유대 공동체에서는 원수를 미워하라고 가르쳤다. 아니면 적어도 당한 만큼 보복하라고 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랑할 의무만 있고 미워할 권리는 없다고 말씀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예수님을 영접해야 하지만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고 핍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말씀했다. 그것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과 원수를 사랑하는 것은 큰 범주에서 같은 개념이란 말이다. 성도를 가장 성도답게 만드는 것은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다. 2. 박해자를 위해 기도하라. 예수님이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하며 기도를 강조하신 것은 원수 사랑과 용서는 자기 의지로 안 된다는 뜻이다. 용서는 기도할 때 주어지는 성령님의 선물이다. 누군가를 도무지 용서할 수 없다면 가장 큰 이유는 기도 부족 때문이다. 그러므로 하나님 용서하소서 라고 하며 용서의 은혜만 구하지 말고 하나님 용서하게 하소서 라고 하며 용서의 능력도 구하라. 기도의 승리자가 되어야 용서의 승리자가 될 수 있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힘은 용서다. 기독교의 핵심 진리와 십자가의 핵심 메시지도 용서다. 또한 복음의 핵심 내용과 하나님의 핵심 성품도 용서다. 용서는 지상 최대의 치료약이다. 치유를 원하면 용서할 사람을 찾아 용서하라. 인격과 인간관계가 회복되고 마음의 상처가 아물기를 원해도 용서를 앞세우며 살라. 용서는 엔돌핀보다 더 약효가 있고 기적의 백혈병 치료제인 글리벡보다 더 약효가 있다. 용서하기 힘든 사람을 용서하는 것은 현재 기적을 체험하는 것이고 계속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면 진짜 기적이 이루어진다. 용서는 원수를 위하는 것 같지만 오히려 자신을 위하는 것이다. 용서하지 않으면 평안도 없고 행복도 없고 축복도 없다. 그처럼 용서가 중요한 줄 알면서도 용서가 쉽지 않다. 괜히 오해하고 무시하고 거절하고 비판하고 냉대하는 사람을 어떻게 쉽게 용서하는가? 또한 큰 상처를 남기고 떠난 사람을 어떻게 쉽게 용서하는가? 용서는 인간적인 것이 아니라 자신의 힘과 의지와 노력으로 안 되는 신적인 것이기에 기도해야 한다. 3. 사랑의 폭을 넓히라. 예수님은 말씀하셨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이 말은 세리가 못된 존재란 말씀이 아니다. 사실 세리보다 더 못된 사람도 많다. 세리도 가족이나 친구를 더 깊이 사랑하는 경우도 많다. 결국 이 예수님의 말씀은 차원 높은 사랑을 도전하려고 당시 죄인의 대명사로 여겼던 세리를 언급한 것이다. 즉, 인간적인 차원의 사랑에서 머물지 말라는 뜻이다. 어떤 사람은 가족과 동족만 지나치게 사랑해서 남은 무조건 배척한다. 그것은 확장된 이기심이다. 애향심이나 애국심도 너무 지나치면 끔찍한 죄의 원인이 되기에 늘 선교하는 마음을 훈련해야 한다. 편협한 사랑은 진짜 사랑이 아니다.
악인들도 의리를 내세워 좋을 때는 자기들끼리 더 끈끈하게 뭉친다. 그처럼 좋아하는 사람들만 좋아하는 수준의 사랑에 머물지 말고 사랑의 폭을 넓혀야 한다. 후편에 계속됩니다.